상당히 늦게 떨어졌네. 통, 통, 통 내용을 쑥 내려가 버리는데 저쯤 되면.
그러니까.
아, 저기 찍어, 그냥 찍어.
응?
동영상 찍는 거야?
응?
동영상 찍는 동영상?
네, 네.
소리 다 들어와 있네.
어차피 소리 빼면 되니까. 형도 동영 찍는 거 아니에요?
알아, 타임랩스야.
그게 뭐예요?
음, 약간, 뭐라고 해야 되냐. 동영상을 보면 미니어처처럼 보이고, 이게 사, 일반 동영상 일어나는 속도잖아.
네.
이거는 1, 1초를 한 컷으로, 1초 한 컷으로 보나?
예쁘다.
그거를 연결해서 보니까 약간 끊기면서, 끊긴다기보단 빨리 감는 느낌.
예, 예, 이뻐요.
빨리 감는 느낌.
아까보다 지금이 더 이쁘네.
인생사 세우신 집 아닙니까, 그죠?
그렇다고 술을 또 사오셨어요?
음.
아, 네, 내, 내 카메라는 딱 저기 깨, 깨끗하지가 않아서 못 찍었어. 아까 거기 올다가도.
저 석양을 바라보고 지금 느껴지는 감정.
아유, 글쎄요. 내가 살면 얼마나 살지.
어,
72이니까. 이게 마지막 길인데.
그래요? 마지막 길?
어, 다시는 안 오지. 못 오지, 이제는.
안 오지. 예, 안 오진 아니고 못 오는 거겠지.
못 오지, 이제는.
아니 뭐 올 수는 있어요. 원하시면.
아유, 안 와요.
어, 그래요?
<laughs> 못 걸어요. 자신 없어요. 내가 얼마나 지금 후회를 하고 걷는데.